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이것은 아군 IFV입니다. 탑승한 보병의 공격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목적 보병 전투 차량입니다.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일병 알겠습니다. 사주 경계 철저. 그런 일은 기본이지. 다 준비돼 있다고요. 할 수 있습니다.
구조물 점령.
사주 경계 철저. 출동 준비 완료. 사주 경계 철저. 알겠습니다.
건설 완료.
점호. 알겠습니다. 점호. 속보로.
구조물 점령. 배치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자, 가자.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사주 경계 속보로. 한판 붙어볼까?
출동 준비 완료. 속도 양호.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할 수 있습니다. 속보로. 알겠습니다. 속보로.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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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보로. 알겠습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한판 사주 경계 철저.
구조물 점령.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소련군은 테슬라 기술을 극한까지 발전시켜 테슬라 보호복을 개발했습니다. 테슬라 보호복을 입은 전사는 탱크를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으며 근처에 있는 테슬라 코일을 강화시키는 능력도 있는 듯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진격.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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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전진.
건설 완료.
이동 위치 확보. 전진. 전진. 속도 양호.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속도 양호. 진격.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출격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채널 이상 이상 무. 출격 대기 중. 가동 추진기 가동. 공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천원 천천히 가볼까?
유닛 준비 완료.
로켓 보병 천천히 가볼까?
유닛 생산 완료.
공중 이동 개시. 로켓 분사. 공중 이동 개시. 날아볼까? 머리카락 보인다.
유닛 생산 완료.
몽땅 없애버려.
유닛 승진.
로켓 분사. 머리카락 보인다. 아하. 공격 개시.
건설 완료.
공격 개시.
유닛 승진.
로켓 분사. 숨을 테면 숨어봐. 로켓 개시. 공중 이동 개시. 공격 개시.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공중 이동 개시. 천천히 가볼까? 로켓 분사. 공격 개시. 로켓 분사. 머리카락 보인다. 아하.
건설 완료.
몽땅 없애버려. 천원 출격. 천천히 가볼까?
건설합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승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속도 양호. 네, 이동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속도 양호. 진격. 속도 양호. 전진, 전진. 속도 양호. 좋습니다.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정렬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좋습니다. Yes, sir.
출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잘 보입니다. 이동 개시. 개시. 로켓 분사.
유닛 생산 완료.
천천히 가볼까? 분사기 점화. 출격. 공중 이동 개시. 분사기 점화. 그럼 날아볼까? 머리카락 보인다. 그럼 공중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천천히 가볼까? 내 거야.
유닛 승진.
머리카락 보인다. 잘 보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유닛 생산 완료.
그럼 날아볼까? 출격 준비 완료.
공중 이동
출격 개시. 출격, 출격. 분사기 점화. 로켓 분사. 천천히 가볼까? 그럼 날아볼까? 천천히 가볼까? 천천히 가볼까?
건설합니다.
분사기 점화. 분사기 점화. 그럼 날아볼까? 로켓 분사. 숨을 테면 숨어봐. 없애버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머리카락 보인다. 하하.
유닛 생산 완료.
공중 이동 개시. 없애버려.
유닛 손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속도 양호.
유닛 승진.
로켓 공중 이동 개시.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로켓 분사. 공중 이동 개시.
출동 준비 완료.
이건 나밖에 못해. 연구 중.
유닛 준비 완료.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보. 위치 확보. 속도 양호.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Yes sir. 위치 확보.
새 집합지 지정.
Unit reporting. 전진, 전진. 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속도 양호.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좋습니다. 위치 좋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Unit reporting. 사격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전진, 접근한다. 공격 개시. 전진, 전진, 접근한다. 속도 양호. 발사구역 전진. Yes sir.
유닛 손실.
전진, 전진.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좋습니다. 공격 개시. 유닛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접근한다. 돌격. 돌격.
유닛 생산 완료.
속도 양호. 발사구역 확인. 공격 개시. 접근한다. 유닛 준비 완료.
점호 알겠습니다. 여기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어디로 갈까요? 위치 확보. 위치 확보. 속도 양호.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유닛 승진.
이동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위치 확보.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접근한다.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발사구역 확인. 위치 확보. 접근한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진격.
유닛 손실.
발사구역 확인.
유닛 승진.
진격. 위치 확보. 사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속도 양호. 사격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전진. Unit reporting. 이동합니다. 진격. 유닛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속도 양호. 진격. 전진, 전진. 위치 확보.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보. 접근한다.
Yes, sir. 유닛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발사구역 확인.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생산 완료.
발사구역 확인.
유닛 승진.
전진, 전진 좋습니다. 속도 양호. 전진 좋습니다. 전진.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발사구역 확인.
1차 목표 달성. 유닛 생산 완료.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군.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구해냈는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사태가 수습되고 나면은 어떤 자리든 승진시켜주겠다. 대통령만 빼고. <laughs> 방심하지 말고 몸조심해. 우리는 자네가 꼭 필요해.
미션 성공. 유닛 생산.
대관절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지금도 알 수가 없네, 사령관. 하지만 자네도 보다시피 이것도 꽤 살만한 곳인 것 같은데. 알아, 안다고. 캐나다는 사람보다 소가 더 많은 곳이지. 자, 이만 본론으로 들어가지. 중위가 상황을 설명해 줄 것이야.
방금 블라디미르가 시카고를 공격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제일 가까운 병력은 미시건호 건너편에 있습니다. 정보부에선 호수를 가로질러 상륙작전을 펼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처음은 있는 법이니까요. 행운을 빕니다, 사령관.